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일 일요일 오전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정치 브로커 명태균 씨가 연이틀 기자들을 지금 후려패고 있습니다. 가짜뉴스를 배포한 기자 이름과 언론 매체를 실명으로 거론하면서 기자들을 폭격했습니다. 이틀 동안 명태균 씨가 검찰 수사를 받고 나오면서 주장한 내용을 보면 명태균 씨 발로 보도된 핵심적인 내용들이 모두 허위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했다는 얘기 중에 한 달이면 대통령이 탄핵될 텐데 버틸 수 있을까? 아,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명태균 씨에게 전화와서 오빠가 전화했지요. 어, 이런 말들을 했다는 것은 모두 거짓이란 주장이었고, 지목받은 해당, 해당 기자는 현장에서 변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물론 명태균 씨의 말이 모두 팩트라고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기자들에 대한, 그것도 실명을 거론하면서 기자들을 비판한 내용인 만큼 거짓말이, 거짓말은 아니지 않을까, 뭐 이런 것이 제 판단입니다. 이틀 동안 명태균 씨가 기자들을 폭격한 내용을 보면 어, 물론 사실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기는 하지만 기자들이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에 대해 얼마나 엉터리 보도를 해왔는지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입니다. 명태균 씨는 어젯밤 늦게까지 열두 시간이 넘는 검찰 조사를 마치고 나오면서 기자들과 일문일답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자리에서 명 씨는 자신에 대한 의혹을 하나하나 해명을 했는데 상당히 자신감 있는 표정과 어투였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과 관련한 답변을 할 때는 제이티비씨 기자와 거의 공방이 벌어졌는데 고함을 치면서 언쟁을 높이기도 했습니다. 거의 뭐 난투극이라도 벌어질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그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정치자금 문제와 관련해서 명 씨가 제가 사익을 하나라도 취했나, 계좌 추적해보면 모두 다 나올 게 아니냐, 이렇게 답변하는 과정에서 기자들이 아니 실리, 당신이 신용불량자라서 모두 현금으로 받아놓고 지금 와서 계좌 추적 얘기를 하면 어떻게 하느냐, 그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둘러싸고 옥신각신하는 사이에 명 씨는 언쟁을 주고받던 기자에게 소속을 물었고 제이티비씨라고 하자 그때부터 제이티비씨가 가짜뉴스의 진원지라고 퍼부었습니다. 명 씨는 김건희 여사의 오빠 문자와, 문자와 관련해서 오빠가 누군지는 제이티비씨 윤정주 기자 데리고 와보라 하는 말로 포문을 열었습니다. 자신이 대통령이 아닌 친오빠를 지칭한다고 제이티비씨 기자에게 분명히 말했는데도 오빠를 윤 대통령으로 몰아갔다, 뭐 그런 뉘앙스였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질문하는 제이티비씨 기자의 이름을 물었는데 배성주라고 하자 그때부터 폭발을 했습니다. 배 기자가 강혜경한테 명태균 씨가 김 여사와 통화하면서 김 여사가 오빠 전화 왔습니까? 라는 소리를 들었느냐고 지금 배 기자가 강혜경 씨한테 계속 반복해서 물었고, 그래서 강혜경이 그 소리를 듣고 엠비씨에다가 오빠 전화 왔어요 라는 말을 하도 많이 들어서 제가 기억합니다 라고 말했던 것으로 명 씨가 파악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명 씨는 당신이네, 당신이 거짓 뉴스 보냈구나. 당신 내가 여사하고 사진 찍은 거 있다고 얘기했지. 사진 가져와봐. 있어.
모두 당신이 허위보도 거짓보도 했잖아 이렇게 몰아세웠습니다. 분을 삭이지 못한 명씨는 당신이 가짜뉴스 다 퍼뜨렸잖아. 배성주 기자 조심하세요. 고발할 거예요. 라면서 차량을 타고 떠나버렸습니다. 제이티비씨 배성주 기자가 강혜경 씨한테 김 여사가 명태균 씨에게 전화를 해서 오빠 전화왔어요 라는 말을 했다고 각인을 시켰고, 그래서 강혜경이 엠비씨에 그런 인터뷰를 했다는 것이 명태균 씨의 주장이었습니다. 배성주 기자는 별로 말을 보태지 않았습니다. 또 이제 구속영장에 대비하느냐 이런 기자들의 질문에 이번에는 김소연 변호사가 나서서 제이티비씨 가짜뉴스에는 대비 안 합니다. 이렇게 잘라버렸습니다. 최소한 어제 명씨의 인터뷰를 본 사람들은 아마도 제이티비씨 뉴스에 대한 신뢰성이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명태균 씨는 어제 조사를 받으러 들어가면서도 기자들의 가짜뉴스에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명씨는 오전에 검찰청에 들어갈 때는 채널에이를 향해서 내가 입을 열면 한 달이면 대통령이 탄핵될 것인데 견딜 수 있, 있을까 이렇게 말했다고 보도했는데 인터뷰 내용을 공개하라고 했다면서 내가 다음날 전화해서 농담이라고도, 농담이라고 했다고도 보도했는데 다음날 나는 전화한 적이 없다. 자료를 공개해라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한 달이면 탄핵 기사가 나오게 된 배경도 설명했습니다. 채널에이 기자가 자기 집 앞에서 비를 맞으면서 기다렸다고 하길래 미안하기도 해서, 미안하고 하기도 해서 집에 불러들여서 라면을 끓여주, 끓여주면서 그런 얘기를 했었답니다. 그 채널에이 기자가 사장님은 아무리 털어도 죄가 없어요. 그런데 만약 정치적으로 탄압해서 입을 막으려고 구속시키면 어떡하겠느냐, 아, 그렇게 물어보길래 나는 다섯 살 딸이 있고 처가 있다. 그렇지만 힘이 없으니 잡혀가야지 라고 말해야 되겠나 라고 말했다, 답했, 답, 대답했다는 것입니다. 뭐 어떤 뉘앙스인지는 그 친구한테 가서 물어보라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어, 저도 기자 출신이지만 만약 명씨의 주장이 사실이라면 어, 최소한 이런 가짜 기사를 쓴 기자들은 어, 욕을 들어도 할 말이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김건희 여사의 오빠 문자와 관련해서 대통령을 지칭했는지 친오빠를 지칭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씨비에스 양 기자와 제이티비씨 윤 기자에게 물어보라고도 했습니다. 양 기자와 윤 기자에게는 얘기를 했는데 보도되지 않았다, 뭐 그런 주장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의 거짓말, 여러분이 거짓에 거짓을 만들어서 내가 이렇게 됐다. 내가 왜 여러분들이 쓴 허위 보도를 기반으로 조사를 받아야 되느냐. 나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받, 받고 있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받아야 되는 게 아니, 되는 것이 아니냐. 앞뒤 자르고 확대해서 기사 쓰지 마라. 이렇게 소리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허위 보도를 해놓고 나중에 나보고 말을 바꿨다고 한다고도 원망했습니다. 다시 어젯밤 얘기로 돌아가겠습니다. 명씨는 대선 기간 사용했던 휴대폰에 윤 대통령의 녹취록도, 녹취도 있느냐, 아, 이 질문에 대해서는 오래돼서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그 답변했습니다. 글쎄요, 뭐 이 부분은 제가 들어도 좀 미심쩍기는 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어, 대통령 후보이고 또 당선인이었던 사람인데 만약 있다면 기억하지 못할 수를 있, 못할 수 있을까, 아, 이런 생각도 듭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육성 녹취 파일과 관련, 아, 공천 개입이, 개입 의혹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지적하는, 지적하고 있는 데 대해서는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누구나 사람을 추천할 수 있는 게 아니냐. 일반 사람 누구라도 대통령과 접촉이 어려워서 그렇지 나는 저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느냐. 또 우리 지역이 더 발전할 수 있으려면 저 사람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을 표현을 하지 않나 이렇게 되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 선거 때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것도 나는 저분이 대통령이 됐으면 참 잘할 것 같아 그런 마음으로 한 거 아니야. 그렇지 않나 이렇게 물었습니다. 윤 대통령과 김 여사에게 할 말이 없느냐는 물으면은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습니다. 이번 일을, 이번 일은 폭로를 하거나 그렇게 시작됐던 것이 아니고 뉴스토마토의 가짜뉴스에서 시작된 것이고, 어, 또, 어, 명태균 씨 자신이 폭로를 했다고 하는데 자신은 폭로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김재원이나 이런 사람들이 뭐 얘 허풍쟁이다 뭐 뭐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 딸이 충격을 좀 받아서 여사하고 저하고 나눈 그냥 일반적인 대화를 올린 것이었다. 제가 뭘 공개해서 누구를 음해하거나 이런 게 없지 않았느냐, 않았느냐 이렇게 강변했습니다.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해서는 병원에 입원해서 링겔도 맞고 있었고 그래서 그리고 또 송구스럽기도 하고 해서 기자회견을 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녹취나 강혜경이 공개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설명했습니다. 말하자면 자기가 두산공, 두산중공업, 창원에서 제일 큰 회사죠. 두산중공업에 다니는데 집에 와서 우리 회사는 나, 나 없으면 안 돼. 내가 만든 회사야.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아, 그런 부부간의 사적 대화가 바깥에 공개가 되면 사람들이 저보고 미친놈이라 하지 않겠느냐. 두산이 무슨 네 회사냐. 너는 그냥 일개 사원이지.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제법 설득력 있는 비유였던 것 같습니다. 뭐 흔히 그럴 수 있는 얘기죠. 집에 와서 농담식으로 그런 말을 하기도 하고 또 듣는 사람 역시 가볍게 듣고 그냥 맞장구 쳐주는 그런 대화 정도는 충분히 나눌 수 있는 것이죠. 강혜경과의 대화도 마찬가지였다는 것입니다. 사적으로 한 십 년 정도 된 강혜경한테 좀 너스레를 떨고 또 오버를 하고 그 다음에 격려 차원에서 한 얘기를 그것을 꼭 사실화시켜서 얘기를 했다. 이렇게 강혜경의 발언을 비판했습니다. 창원 국가산단과 관련해서는 원래 박완수 의원, 지금 박완수 창원시장이죠. 박완수 의원의 국회의원 공약이었는데 거기에 착안해서 자기가 제안했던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안자이다 보니 창원시 관계자들이 세 차례 와서 제안 내용을 물어보고 했던 것이고, 그런데 뭐 제안대로 이루어진 것도 아니고 자기는 땅 한 평 산 것도 없지 않느냐 이렇게 반박했습니다. 뭐 제가 창원 박완수 시장 입장이라면 그런 생각도 해보겠습니다. 자기가 국회의원 출마를 할 때 공약이었는데 그 부분을 대한 제한이 있었으니까 관심이 쏠렸을 수도 있고, 그래서 들어가서, 찾아가서 얘기를 한번 들어봐라 이렇게 충분히 지시를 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검찰이 수사에 착수했고, 어, 명태균 씨에 대한 수사는 어제로 끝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는 조사를 빨리 끝낸 것 같기도 한데 모든 증거 자료를 다 제출했고 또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어, 자료들을 어, 압수해 갔으니 증거물 분석이 끝나는 대로 명태균 씨를 다시 한 번 더 부르든지 아니면 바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든가 또는 불구속 기소를 하든지 이런 부분들을 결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예측을 하건대 정치가, 정치자금법 위반 문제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대통령 부부와 관련된 부분은 별로 나올 것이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증거라는 게 지금 명태균의 허세를 믿은 강혜, 강혜경 씨 주장뿐이고 어, 대통령의 육성 목소리 이런 것들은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이기도 합니다. 아마도 수사 결과가 나오면 태산명동 서일필이라는 말이 딱 맞는 어, 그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만 야당에서는 또 다른 특검을 요구하면서 정치 공세를 계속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많은 격려 부탁드립니다.